나무꾼이 실수로 도끼를 연못에 빠뜨린 거야. 근데 연못에서 연기가 피어오르더니 갑자기 산신령님이 퐁 하고 나타나신 거야. 그래서 도끼를 나무꾼한테 주면서 물어봤어. 이 폭염이 너의 것이냐? 이러니까 나무꾼이 아닙니다. 이 폭염은 북태평양의 것입니다. 이렇게 대답을 한 거야. 그래서 산신령님이 또 물어봤어. 그럼 이 미세먼지가 너의 것이냐? 이러니까 아닙니다. 이 미세먼지는 중국의 것입니다. 그럼 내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물어보겠노라. 작년에 찾아왔던 한파가 너의 것이냐? 이러니까 나무꾼이 아닙니다. 그 한파는 시베리아의 것입니다. 이렇게 대답하니까 산신령이 고개를 끄덕이면서 마지막으로 한 말. 오호, 기특한 지고 이렇게 착하고 정직한 나무꾼은 내 처음 보노라. 그 세 가지를 너에게 선물로 다 주겠노라.